인생찬가 롱펠로우. 내게 말하지 말라 구슬픈 가락으로. 인생은 한낱 텅 빈 꿈이라고. 잠든 영혼은 죽은 셈이고 사물은 겉보기와는 다른 것. 인생은 현실이며 인생은 엄숙한 것. 무덤이 인생의 목표는 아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간다는 말은 영혼을 두고 한 말이 아니다. 즐김도 슬픔도 우리 운명 지어진 목표나 길이 아니다. 행동하라. 내일이 오늘보다 더 나은 우리를 발견하도록. 예술은 길고 시간은 화살 같다. 우리의 심장이 튼튼하고 용감하긴 하나 언제나 천으로 감싼 북처럼 무덤으로의 장례 행진곡을 울리고 있다. 세계의 드넓은 전장에서, 인생의 야영장에서 말 못하는 쫓기는 가축이 되지 말라. 투쟁에서 영웅이 되라. 미래는 믿지 말라. 아무리 달콤하다 할지라도. 죽은 과거로 하여금 죽은 자를 묻게 하라. 행동하라. 행동하라. 살아있는 현재에서 마음속엔 용기, 머리 위엔 하나님. 위대한 사람들의 생애는 모두 우리에게 기억하게 한다. 우리가 인생을 숭고하게 만들 수 있음을, 그리고 떠나면서 우리 뒤에 시간의 모래밭에 발자취를 남길 수 있음을. 발자취. 어쩌면 인생의 엄숙한 바다 위로 항해하는 다른 사람이 씁쓸하게 난파당한 형제가 보고서 다시금 용기를 얻게 만들 발자취. 자, 그러니 일어나 일하자. 어떤 운명도 감수할 마음을 갖고 언제나 성취하며 언제나 추구하며 일하는 것과 기다리는 법을 배우자. <laughs> 와우. 좋아요와 구독 빵빵 눌러주세요.